안녕하십니까. 질병관리청장 임승관입니다. 질병관리청 업무계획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올 한 해 보건안보 역량을 높이고 기후변화 등 환경변화에 대응하여 국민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질병관리청은 2026년 건강한 국민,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감염병 재난에 대비하고 국민의 건강한 일상을 보호하는 한편 기후변화 등 미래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먼저 새로운 감염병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위기대응체계 고도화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감염병 핵심 정보 수집 및 임상연구, 분석하는 전문기관을 설치하여 감염병의 핵심 정보를 신속히 규명하고 사회 의료 대응의 근거를 신속히 마련하겠습니다. 감염병 유형 특성에 맞도록 위기관리 기구 및 인력 자원 등을 최적화하는 방역과 의료의 통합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위기 유형, 단계, 중증도별 의료 대응 전달 체계를 구조화하여 감염병 유형별 맞춤형 의료 대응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감염병 대비, 대응, 회복 전주기에 있어 감염병 위기관리 역량을 보강하고 지속 가능한 효율적인 위기 대응 체계를 갖추어 나가겠습니다. 28년까지 코로나19 mRNA 백신을 국산화하는 등 감염병 백신과 치료제를 자급화하고 AI 등 신기술을 활용하여 신변종 감염병에 대응한 백신 치료제 신속 개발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공공과 민간을 아우르는 진단검사 인프라 구축으로 위기 시 활용 가능한 대응수단을 다각화하고 감시 네트워크, 기술 협력 강화를 통해 한국형 보건위기 대응 체계를 국제사회에 전파하겠습니다. 둘째, 국민의 건강한 일상을 모든 지역에서 튼튼히 보호하겠습니다. 호흡기 감염병에 대한 의원급 표본 감시기관을 300개소에서 800개소로 확대하여 전파 속도가 빠른 호흡기 감염병 유행을 조기에 인지하고 관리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더불어 의료 관련 감염과 항생제 내성으로부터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들기 위해 카바페넴 내성 장내세균목 감염증 관리 지원 사업과 항생제 적정 사용 관리 사업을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희귀질환 발굴 및 진단 지원, 전문기관의 단계적 확대를 통해 환자 가족의 의료비 부담을 낮추는 한편 희귀질환 등록 통계 사업을 확대 정비하여 맞춤형 지원 정책의 근거를 생산하겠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사업을 만성질환 통합관리센터로 개편하여 26년 이상지질혈증을 시작으로 관리 대상 질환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환경 변화에 대비한 질병관리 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여름철 온열질환 발생 정보뿐 아니라 예측 정보까지 정보 범위를 확대하여 국민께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AI 기반 매개체 감시체계 확대 등을 통해 모기 등 감염병 전파 매개체의 생태 변화, 유입을 모니터링하고 뎅기열 등 해외에서 유입되는 모기 매개 감염병 환자에 대한 능동감시 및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AI를 활용한 데이터 과학 기반 질병관리 서비스 혁신을 위해 질병관리 빅데이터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 구축 등으로 AI 중심 탄탄한 바이오헬스 연구 기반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질병관리청은 건강한 국민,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빈틈없는 방역태세를 갖추고 데이터 과학에 기반한 질병관리 정책을 수행하여 국민께 신뢰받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